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일일 을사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모든 일이 잘 되기를 바랍니다. 모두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저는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일일 첫 차를 운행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서세요. 서세요. 아이고, 복 많이 받. 네. <laughs> 네, 서세요. 네, 서세요. 서세요. 네, 서세요. 서세요. 네, 서세요. 서세요. 네, 서세요. 네, 서세요.
처리되었습니다.
네, 서세요.
처리되었습니다.
네, 서세요. 네, 서세요. 네, 터미널입니다. 네, 들어가세요. 네, 고맙습니다.
하차입니다.
네, 들어가세요.
하차입니다.
네, 고맙습니다.
하차입니다.
네, 들어가세요.
하차입니다.
네, 고맙습니다.
하차입니다.
네, 들어가세요.
하차입니다.
고맙습니다.
하차입니다.
아, 아, 아. Ladies and gentlemen, this bus will arrive at Jeju International Airport soon. I hope you enjoyed your stay in Jeju. Before you get off the bus, please check personal belongings again. Our bus crew are looking forward to seeing you again. We will always do our best. Thank you. See you again. Happy New Year. 女士们、先生们，这快巴即将到济州国际机场了，希望您度过了一次愉快的旅游。请下车时携带好自身随身物品。我们成员期待再次与您相聚在济州岛。我们在这成为您服务，一路平安，再见，新年快乐。 고객 여러분, 이번 정류장은 제주국제공항입니다. 내리실 때 귀중품 잘 챙겨주시고 카드를 태그해 주십시오. 그래야 요금이 정산이 됩니다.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저희 승무원들은 다음 기회에 좀 더 좋은 인연으로 다시 만나 뵐 수 있기를 희망하며 늘 정성을 다해서 모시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늘 건강하십시오. 대단히 감사합니다.